하나 마지막 질문 중에 오늘 좋은 종목 발견하셨다고 좋아하셨잖아요.
예, 예. 예. 예.
<laughs> 그게 이제 한창바이오텍이라고 하는 건데 왜 선택을 해주셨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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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일단은 가결산이 먼저 나왔어. 이걸 보면 이제 매출액이 올해 갑자기, 그러니까 그것도 사, 사분기에 갑자기 확 좋아진 거거든. 어, 이게 지금 가결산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변동폭이 생긴 회사 중에 하나가 들어간 한창바이오텍. 근데 여기 보면 삼, 사분기까지 분명히 안 좋았어. 그래서 어, 이게 관리 종목으로 갈 우려도 있었고, 그래서 이게 정말 안 좋았거든. 근데 사, 사분기에 갑자기 확 좋아졌어. 근데 이게 작년에 엠앤에이가 됐거든. 여기 지금 공시 내용을 잘 살펴보면, 작년 엠앤에이 된 이후부터 잘 살펴보면, 분명히 작년에 이제 그 엠앤에이 되면서 이제 새로운 이사진들이 들어가면서 그 전 이사진들 뭐 퇴직금이라든가 이런 게 나가면서 결손이 좀 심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걸 다 극복했어. 그리고 새로운 이사진들의, 어, 이 경력상을 보면 면모가 되게 화려합니다. 그게 이제 화려하다고 좋은 건 아니지 사실은. 근데 어찌됐든 지금 대표이사님도 그렇고 서울대 법대 출신이고 뭔가를 이제 새로운 거를 좋게 만들려고 하는 구조들은 명확해 보여요. 근데 실제로, 어, 이런 구조들이 생길 수 있는 것 같아. 왜? 어, 내가 이 회사의 이제 내용들을 쭉 살펴보니까 멈스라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, 바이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. 지금 신 팀장 우리 저, 저게 바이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잖아.
네. 네네네. 미생물.
미생물.
네.
다 잡아먹잖아.
네.
근데 이게 앞으로 환경 문제가 중요해지면 식당에서 쓰는 대용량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한 지금 한 천구백만 원 돈 하더라고. 이 마진율도 좋아. 거기다가 그게 꼭 필요하거든. 우리 저거 봐서 알겠지만 음식물 잘 잡아먹잖아.
네.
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앞으로 이게 바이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어, 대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. 그러니까 미래 산업 쪽, 미래 환경과도 관계가 있고. 그다음에 이 회사가 최근에 뭐 공시 내용들을 쭉 살펴보고 뉴스 내용들을 살펴보면 엔에프티 블록체인 얘기도 많이 나와, 한창이. 그리고 이게 한창 바이오텍이 모 회사가 어디냐? 코스피 쪽 한창이야. 그래서 종목이야. 그래서 크게 위험해 보이지 않는 거지.
두 번째, 그죠? 그리고 손익구조도 좋아지는 구조고. 그럼 이게 이제 감사보고서가 나오고 실제 이제 가결산 나오고 난 다음에 이제 감사보고서가 나오겠죠. 그리고 나서 내가 봤을 때 이 가결산을 내는 근거도 어, 감사법인들의 승인이 있어야 돼. 그러니까 그 감사법인 승인 하에 이 가결산 냈다고. 왜? 손익구조가 삼십 퍼센트 이상 변동이 됐기 때문에. 그렇잖아. 이 삼십 퍼센트 이상 변동이 된 건 감사인들의 이렇게 공시해도 좋다, 이렇게 가결산 발표를 해도 좋다, 이런 승인이 있어야 되거든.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봐도 이게 거짓말은 아닌 것 같고, 그러면 앞으로 점점 회사는 좋아지는 구조라고 봤을 때, 어, 올해 이제 감사보고서가 나오고 이게 이제 좋아지는 구조로 넘어가면 주가는 한참 좋겠지. 그래서 내가 이거 멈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있잖아. <clears throat> 이걸 한번 사보려고.
아, 네.
이걸 한번 사서 이게 진짜 어느 정도 효과가 좋은지, 효과가 정말 좋대. 그러니까 이게 음식물 탁 넣어놓고 하루만 있으면 미생물 다 잡아먹는다 하거든. 이게 우리 것도 지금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우리 건 좀 늦어.
네.
우리 애들은, 저 미생물들은 우리 애들은 좀 늦는 것 같아요. 하루 지나도 남아있어, 음식물들이. 그죠? 그러니까 쟤들은 천천히 소화시키는 것 같고, 이 미생물이 어떤 구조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회사 미생물이 더 특이한 점이 있을 수는 있겠지. 그러니까 하루만에 음식물 다 잡는다고 그러거든. 한번 사보자고 일단. 좋은 거 일단 사봐야 되잖아 우리는. 사서 느껴보고 씻고 맛보고 뜯고 즐기고 <laughs> 이제 그런 거잖아. 우리, 우리의 주요 모토는, 어?
그쵸.
우리 투자 주요 모토는 그거잖아. 그 관점에서 멈스를 한번 사보려고. 그러니까 어, 여러 가지가 지금 좋은 것 같아 일단은. 그리고 거기에 사업적 확신만 있으면 어, 투자를 좀 많이 해도 좋으니까 괜찮을 것 같으니까.
장기라고 말씀하셨는데 감사 보고서 이슈 끝나고 바로 튀는 건 아니지만
음. 나는 감보 이슈 있고 바로 튈 것 같아서 지금 사기, 사자고 얘기를 한 거예요.
바로 어 바로요?
한번 사보자.
아,
어, 이런 좋은 종목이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나도 이제, 이제부터 매수를 좀 하고 싶고.
음,
그래서 일단 해보자고.
네,
일단은 뭐 더 확신을 가지려면 더 확인, 확인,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. 그러려고. 어. 우리는 확인을 거쳐서 확신을 더해가는 예튜브니까.
네.
그죠? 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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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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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잖아. 그지? <laughs> 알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질문, 어, 날카롭고 예리했어.
아, 감사합니다.
음, 날카롭고 예리했어. 근데, 음, 나도 투자자의 입장이에요. 나도 많이 틀려. 여러분들이 항상 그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 내가 신이 아니에요. 하나님 저 위에 계시잖아. 그러니까 그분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나도 많이 틀려요. 그러니까 나 스스로 인정해요. 그거. 근데 어, 신 팀장이 아마 잘 봐서 알겠지만 누군가가 내 노력을 폄하한다면 그거는 조금 섭섭해. 그러니까 나는 신 팀장이 잘 봐서 알겠지만 내가 최근에도 웰바이오텍에서 몇 번 방문했어.
그쵸.
그래, 네 번인가, 네 번 갔어 벌써. 최근에만. 근데 누군가가 우리가 이게 뭐 노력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건 되게 섭섭해요. 주가가 안 좋을 수는 있어. 나도 뭐 손해를 보고 있으니까. 근데 그게 노력이 폄하되는 거는 좀 서운하긴 해요.
그쵸. 어떻게든 대표님은 그걸로 책임을 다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건데, 예.
그렇지, 그렇지. 음, 음. 그래서, 음.
종목 추천하고 책임 없다 약간 이래 버리니까.
그래, 그렇게 얘기를 하면 좀 섭섭하지.
예. 예.
어. 그래서 그런 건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. 네. 자, 오늘 여기서 마치자고요.
예.
바이바이!